안녕하세요. 다미다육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그동안 잘 계셨습니까? 오늘은 여러분들께 예쁜 러우 모습, 또 겨울에 물든 다육이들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이 아이 보시는 아이는 제가 5년 전에 이렇게 푸릇푸릇한 아이를 이렇게 화분에다가 심어 놨었는데 이렇게 어느덧 세월이 지나면서 깊게 이렇게 색이 진해지는 모습을 올해는 보게 됩니다. 그런데다가 요 쌩얼에서 이런 철화도 이렇게 만들어지고, 또 이렇게 한 얼굴에서 이두가 돼서 분지도 한 모습, 또 이렇게 자녀도 이렇게 하나 두어서 거느리는 모습 이렇게 보면서 세월이 지나면 지날수록 예뻐지는구나. 사람도 시기가 세월이 지나면 지날수록 예뻐져야 되는데 우리 모습은 어떤가 한번 반성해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런 아이 이렇게 처음에는 2두였는데 이 아이도 이렇게 분지를 해서 이렇게 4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러우를 키우시면 색도 해마다 변화무쌍하고 또 모양도 형태도 철화가 되고 분지도 하고 자녀 생산도 해서 참 신기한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 아이 올해 묵은 러우이고요. 또 여기 러우 철화 소품 이렇게 자라면서 또 이렇게 또 생얼도 나오면서 마음대로 자유롭게 크는 러우입니다. 또 여기 보시면 러우 금이 있거든요. 예, 러우 금이 또 이 아이도 이런 큰 얼굴에서 또 이렇게 분지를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예, 러우 금은 또 특이하게 색감이 약간 뭐라 그럴까요? 형광색 톤도 나면서 분도 보이기 시작하고 줄이 가면서 좀 특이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또 이 아이는 쌩얼 비슷하게 나오고요. 네, 이 아이는 러우 금입니다. 보시면은 이 잎장이 이렇게 까맣잖아요. 이거 떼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키우시다가 떨어질 정도로 놔두셔도 되고, 정 보기 싫다 그러면 이렇게 커팅을 해주면 됩니다. 근데 커팅 하는 것보다 그냥 놔두시면 더 좋겠죠? 건강상 이렇게 커팅을 해주시면은 또 이런 게 없어지고, 보기 싫다고 해서 요 자체 잎장을 떼시면 절대 안 됩니다. 왜냐하면 목대가 가늘어져서 아이들 크는데 많이 지장이 있습니다.
또 여기 누다 있습니다. 누다도 이렇게 날씨 기온차로 인해서 색감이 빨갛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누다도 키우면 키울수록 색이 점점 깊게 들면서 이 러우처럼 거의 불붙는 색깔로 변합니다. 그래서 이 다육이는 키우면 키울수록 해마다 색깔도 다르고 모양도 다르고 변화무쌍하기 때문에 재미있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또 이렇게 백봉도 있죠. 이 백봉도 하였었는데 이렇게 물이 빨갛게 들어갑니다. 요것도 이렇게 잎장이 굵은 잎장들은 이렇게 금방 지지 않고 이렇게 잎장이 타들어가는데, 이것도 보기 싫다고 이 자체를 똑 자르면 안 되고요. 가위로 이렇게 잘라내면 깨끗해질 수 있습니다. 그냥 가장 좋은 거는 자연스럽게 늙어가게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정 보기 싫다 그러면 이런 가위를 이용해서 이 잎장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절대 이 잎장을 떼버리면 안 됩니다. 백봉이었습니다. 또 이렇게 연봉금 예쁘게 크고 있습니다. 물이 잘 들어가 있네요. 여기 라울도 오래된 라울이면서로 이렇게 핑크하게 물이 들어가고 본지를 잘 찍고 있습니다. 겨울에 예뻐지는 아이고요. 예, 여기 블루 엘프도 푸르둥둥 했었는데 점점 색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오래되면 색이 빨갛게 깊게 들어가는 아이 중에 하나이죠. 네. 다육이, 저희 다미다육에 깊게 물이 들어가는 아이 한번 소개시켜 드려봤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소개시켜 드려 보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